지수함수, 로그함수 3단원부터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지수함수, 로그함수 첫 단원은 일단 그래프 그리는 것부터 먼저 해야 되겠지? 자, 처음에 지수함수 나왔는데 y는 ax에서 ax 그래프에서 밑이 이제 1보다 큰 경우와 밑이 0에서 1 사이인 경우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 그 그래프를 한 번씩 그려보는 거야. 밑이 1보다 큰 경우, 밑이 0에서 1 사이인 경우 두 개 나눠서 그림을 그리시면 되고, 둘 다 0을 넣었을 때 x에다가 0을 넣었을 때 값이 1이 될 거니까 0,1을 지날 거다라는 거 알 수 있고, x축의 점근선이 그려진다. 그 x축 점근선까지도 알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값을 1, 넣어서 1, 넣어서 1,2, 2 넣어서 2,4, 마이너스 1 넣어서 마이너스 1, 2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지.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로 볼만한 게 y는 2x랑 y는 2분의 1x 돼 있으면 얘를 2의 마이너스 1의 x니까 2의 마이너스 x가 될 거다. 그리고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었으니까 서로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것도 알 수 있겠다. 자, 이제 밑이 1인 경우는 상수함수 되기 때문에 지수함수를 안 한다는 것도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점근선도 좀 봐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같은 경우에는 밑이 1보다 클 때는 y는 a의 x승 돼 있을 때 x값이 커질수록 ax도 커진다는 얘기고, 그래서 x가 최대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그 말이고, x가 최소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반대로 밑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x가 최대일 때는 최소, x가 최소일 때는 최대를 갖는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ax가 반복될 때는 ax를 이제 t로 치환을 할 텐데, 치환하면 t가 0보다 크다는 범위를 반드시 남겨줘야지 거기서 틀리지를 않을 수 있다 까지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러고 여기 문제들은 그래프 그리는 건데, 그래프 그리는 거는 뭐 맞춰서 한번 그려봐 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부터 3이라고 범위가 한정 지어져 있으니까 그래프를 3x 같은 경우에 밑이 1보다 큰 케이스니까 x값이 커질수록 a의 x승, 3의 x승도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이 정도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 그래프는 자, y는 ax에서 x는으로 고치게 되면 로그 a의 y가 되는 거고 xy를 바꿔주시면 y는 로그 ax가 되니까 두 개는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즉 밑이 1보다 클 때 로그 ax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로그 ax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려져서 서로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형태일 거고 그래서 두 개는 역함수가 만들어진다는 거지. 자, y는 로그 ax 같은 경우에 밑이 1보다 큰 게 이거고 밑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이렇게 그려질 거다. 마찬가지로 밑이 1보다 클 때는 지수함수랑 같이 증가함수가 그려지는 거고 이때는 감소함수가 그려질 거다. X가 커질 때 y 값이 커진다. 증가하는 거고 x 커질 때 y는 감소한다. 이게 밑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둘 다 y축을 점근선으로 가질 거고 1 나오면 0이 될 거니까 1,0도 지난다라고 알 수 있다. 자, 요거 그림 한번 그려봐 주시면 되고, 자, y는 ax랑 y는 로그 ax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역함수가 서로 역함수로 만들어진다. 밑이 1보다 클 때도 마찬가지, 밑이 0에서 1 사이일 때도 마찬가지다. 자, 그 다음에 y는 로그 ax 같은 경우에 최대 최소, 밑이 1보다 클 때는 x가 커질수록 최대, 최소일 때는 최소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자, 로그 ax 마찬가지 반복되면 치환해서 문제 푸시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y는 로그 2x랑 y는 로그 2분의 1의 x가 있어. 그럼 이 2분의 1의 x를 2의 마이너스 1승 해가지고 밖으로 빼주면 y는 마이너스 로그 2의 x가 될 거고, 마이너스가 y에 붙어 있다고 봐주시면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넣었으니까 이 두 개 관계는 서로 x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봐주시면 되고, 뒤에 문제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어렵진 않은데 한번 그려봐 보시고, 자, 밑이 1보다 클 때는 x가 2에서 4까지인데 x 2일 때 값하고 8일 때 값하고 집어넣어서 최대 최소 구하시면 되겠다.
자, 뒤로 넘어가서 해법 1번 <clears throat> y는 ax 그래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 정의역 x 범위는 실수 전체고 치역은 y 값이 0보다 큰 부분만 치역이 되겠다. 점근선 x축 밑이 1보다 클 때 이렇게, 밑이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그려진다. 밑이 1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니까 x값이 커질수록 y값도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 자, 문제도 y는 ax가 있는데 밑이 1보다 클 때만 x값이 커질 때 y값도 커지는 거니까 이걸 맞다고 하면 안 될 거고, 2분의 1, 3분의 1을 지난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3분의 1이 나온다 그랬어. 그러면 y 자리에 3분의 1 넣으면 a의 마이너스 2승 될 거고, 양쪽에다 마이너스 2승, 마이너스 2분의 1승, 마이너스 2분의 1승 해야 되겠지. 그럼 a는 3분의 1에 2분의 1승이면 루트 3분의 1이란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역수하면 루트 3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a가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러면 x값이 커질 때 y값도 커진다. 밑이 1보다 크니까. 그래서 니은은 동그라미. 자, 요거 두 개가 같으면 x값도 같다. 이 말은 자, y값이 똑같으면 x값도 같다 이 말이거든. 그 1대1 형태가 되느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1대1 된다 라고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요게 이제 대우로 고치면 x1하고 x2하고 다르면 y1하고 y2가 다르냐, 1대1인지를 물어본 거거든. 요거 하나 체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자, 다음 해법 2번. 자, 함수 값은 다음과 같이 구한다. 자, 역함수 있고 이건 그냥 넣어보면 되는 거고, 이 역함수를 gx라 했거든. g 2분의 1을 구하래. 그럼 뭘 넣어야지 2분의 1 나오냐 이 말이지. 이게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x가 마이너스 1 구하시면 되고, 2x승이 8이 나오려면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요거는 3이 되겠다. 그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다. 자, 뒤로 넘어가서 셀파 특강 1번. <clears throat> 자, 2x승 그래프를 이용해서 다음 그래프를 그려봐라. x 자리에다가 x-1 넣었으니까 x축 방향으로 옆으로 1만큼 이동, 오른쪽으로 1만큼 이동시켜 주시면 되고, 얘는 마이너스 3 돼 있으니까 y축 방향으로 밑으로 3만큼 내리시면 되겠다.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넣었어.
그 말이지. 그래서 x축에 대해서 대칭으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고, 이거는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으니까 y축 대칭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다. 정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clears throat> 넘어갑시다. 자, 그래프 그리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 지금 내용은 상당히 쉽긴 한데 그래도 체크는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자, 요거는 쌤 하나 설명하고 싶은 거는 여기에 y는 마이너스 있고 2의 1승 곱하기 2의 x라고 돼 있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의 x 더하기 1이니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먼저 하고, 그 다음 y 대신 마이너스 y를 했으니까 x축에 대해서 평행이동, 대칭이동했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 여기 뒤에 그 보시면은 y는 2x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했다 이렇게 보면 되지. 근데 <clears throat> 이게 만약에 y는 3 곱하기 2x라고 되면 그건 이동 아니냐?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그럼 이 3 같은 경우도 로그를 이용해서 바꿔버리시면 돼. 어떻게 바꾸냐면 2의 로그 2의 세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줘. 그러니까 2하고 3하고 위치 바꾸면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x 대신에 x 더하기 로그 2의 3이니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로그 2의 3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요것만 조금 주의하고 넘어가시면 좋겠고, 리을 같은 경우에는 여기 2의 제곱의 x니까 4의 x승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2의 x랑 4의 x랑은 2x가 만약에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면 4의 x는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그려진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모양이 다르니까 평행이동이나 또는 대칭이동을 해서 만들어질 수는 없겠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자, y 자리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x축 대칭이고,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붙었으니까 y축 대칭이고, 원점에 대해서 붙을 때는 둘 다 대칭시키면 된다는 얘기야. 자, 요것만 조금 체크해 주시고 넘어갈게. 자, 다음 지수함수의 성질을 이용한 대수.
자, 밑을 가능하면 전부 다 2로 바꿔버리면 이런 거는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5분의 4가 될 거고, 이거는 2의 제곱에 3분의 1이니까 2의 3분의 2가 될 거고, 이거는 2의 세제곱에 4분의 1이니까 4분의 3이 될 거야. 5분의 4, 3분의 2, 4분의 3만 비교하시면 되는 거거든. 이 중에서 제일 큰 값이 전체 값도 제일 크게 되겠다라고 구하시면 됩니다. 옆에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0.3으로 만든 걸로 보여. 이걸 뒤집으면 10분의 3이니까 0.3이겠지. 그래서 0.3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고, 이건 0.3의 제곱이니까 3분의 2, 이거는 0.3에 4분의 5가 될 거야. 밑이 1보다 작을 때는 작을수록 더 크다 했거든. 그러니까 요게 제일 큰 거고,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지. 자, 다음 지수함수 최대 최소. 자, 밑이 1보다 크면 클수록 크다. x값이 클수록 크다. 자, 요런 거는 같이 묶어버리시면 돼. 3분의 1의 x승으로 바꾸고 앞에 2x니까 두 개 곱하면 3분의 2의 x승이 되는 거야. 밑이 1보다 작으니까 이 작은 걸 넣었을 때 값이 더 클 거고 큰 거 넣었을 때 값이 더 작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 위에가 2차 함수 돼 있으니까 여기에서 최대 최소를 먼저 구해 놓는다면 x-1의 제곱 형태니까 가운데가 x가 1일 거야. 그럼 0에서부터 3까지 하면 0이었줌, 3이었줌. 이게 한 칸이니까 짧은데 두 칸이니까 좀 긴데 이때가 제일 큰 값이고 이때가 제일 작은 값이다. 그럼 1을 넣었을 때 값을 여기 1 넣어서 구하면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3 넣었을 때 값을 구하면 9 빼기 6 빼기 1이니까 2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2의 마이너스 2승이 제일 작고 2의 2승이 제일 큽니다. 자, 다음 넘어갑시다. 자, y는 a의 fx에서 최대랑 최소를 구한다. 마찬가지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를 지금 모르는 상태야. 그래서 이 문제는 반드시 밑이 안 주어져 있으니까 밑이 1보다 클 때랑 작을 때로 두 개를 먼저 나눠주는 거지. 1보다 클 때랑 밑이 0에서 1 사이로 반드시 나눠가지고 문제를 푸시는 거야.
자, 이 값에서 최소값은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 2차 함수니까. 그러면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인 건 알아. 그지? 그러면 a의 마이너스 3승이 8분의 1이거나 a의 마이너스 3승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근데 밑이 1보다 크면 마이너스 3승을 한 게 최소 8분의 1이 될 거고, 밑이 1보다 작으면 최대가 될 거야. 그지? 그럼 최소라고 했으니까 밑이 1보다 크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거든. 그래서 밑이 1보다 크다라고 보고 이걸 풀면 얘가 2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a가 2라는 거를 알 수 있겠다. 두 개를 나눠서 생각을 좀 해주면 된다. 다음 해법 6번. 자, 이 문제는 2x승을 t라고 치환하는 문제고, 그치? 4x승 같은 경우에는 2의 제곱에 x승이고 2의 x의 제곱이라고 보셔도 되고, 그럼 y는 t제곱, 얘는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t 마이너스 1의 제곱 빼기 4 해서 푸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 가운데가 1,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2의 x승은 2의 1승, 2의 2승이 되는 거고, t는 2에서 4까지, t는 2에서 4까지가 될 거야. 자, 그러면 t가 2에서 4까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2 넣었을 때가 최소, 4 넣었을 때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야. 자, 밑에 것도 비슷한 문제인데 여기는 3의 마이너스 x, 9의 마이너스 x 돼 있지. 3의 마이너스 x를 t라고 친다면 요 식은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k가 될 거고, t 범위를 찾으면 3의 마이너스 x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3의 1이 될 거고 위치가 바뀝니다. 여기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그래서 t 범위는 3분의 1에서 3까지 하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2차 함수 그려져 있고 t 범위가 3분의 1에서 3까지거든. 이걸 완전 제곱 형태로 고치면 t-1제곱 플러스 k-1이 될 거고, 이렇게 그려져. 여기가 1.
자, 3분의 1에서 3까지. 그러면 최소일 때가 1 넣었을 때 값이 최소, 3 넣었을 때가 최대겠지. 1을 넣어주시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k가 최소 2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3 넣어주시면 9 마이너스 6 더하기 k가 최대가 되는 거지. 자, 여기에서 k를 구하시면 k 값이 3이 될 거고, 그 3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6이 정답이 됩니다. 직접 한번 구해보시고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로그함수 그래프. 이제 지수함수 그래프에 대해서는 대략 알았고, 로그함수 그래프는 이제 뭐 좀 봐야 되냐. 로그함수 마찬가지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로그함수 밑이 1보다 클 때는 이렇게 그려지고, 밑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이렇게 그려지더라. 그래서 오른쪽에만 존재한다. 즉 x값이 0보다 큰 쪽에만 존재하고 치역은 위아래 다 존재한다. 실수 전체다. 자, 점근선은 y축이 점근선이 된다. 밑이 밑 관계없이 1,0을 지나게 되는 걸 알 수 있고, 밑이 1보다 클 때는 증가 그래프, 밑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감소 그래프가 된다. 자, 다음 대칭이동, 평행이동 얘기지. 앞에 거랑 거의 똑같아. 그러니까 x 대신에 x-1을 넣었다. 오른쪽으로 1만큼 이동시켜 주시면 되고, 위로 1만큼 이동했다. 위로 1만큼 올려주시면 되는 거야. 자, y 자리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갔으니까 x축 대칭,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으니까 y축 대칭이라고 보시면 되겠다. 자, 다음 그래프 그리는 거 직접 연습 한번 해주시고 넘어갑시다. 자, 로그함수 그래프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앞에랑 거의 똑같아. 이게 이제 뜻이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지. 요거를 조금 고치면 로그 2의 4 x-3이 될 거고, 다시 y는 로그 2의 4 더하기 로그 2의 x-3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2니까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3만큼, 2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다. 자, 2번도 비슷한 거니까 보시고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요거 로그 a의 x제곱이랑 이 로그 a의 x랑은 같은 함수냐? 모양은 사실 같은데 이 진수 조건 때문에 조금 달라진다 이런 거거든. 여기는 진수가 x제곱이고 얘는 x야. 둘 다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x제곱이 0보다 큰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다 가능한 거고 0만 아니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있는 거고 얘는 오른쪽만 있다. 그것만 조금 체크하시고 넘어가면 되겠다. 딴 거는 다른 건 없고 진수 범위 때문에 조금 달라진다는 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9번 로그 함수의 성질을 이용한 대소관계. 자, 마찬가지야. 밑이 1보다 크다라고 한 상태에서 비교할 건지 아니면 밑이 1보다 작은 상태에서 비교할 건지. 자, 요거는 다 같이 4로 만들어 버리시면 로그 2의 5를 제곱 제곱하면 로그 4의 25가 될 거고, 이것도 제곱 제곱 해버리면 제곱 루트 20의 제곱이니까 로그 4의 20이 될 거야. 그래서 비교하시면 좀 쉽지 않겠나. 같이 4로 만들어서 비교하시면 되겠다. 이거는 5분의 1로 같이 가는 게 쉬울 것 같거든. 그래서 이거를 로그 5의 제곱, 5분의 1의 제곱 9의 제곱으로 보는 거지. 그러면 로그 5분의 1의 9로 바뀔 거고, 얘는 로그 5분의 1의 12, 얘는 로그 5분의 1의 5라고 보면 될 것 같아. 5의 1승, 5의 마이너스 1승에서 마이너스 1이 될 거니까 그럼 5, 12, 9. 제일 작은 게 제일 크다 했지. 밑이 작으면, 밑이 0에서 1 사이면 작을수록 크다. 1등, 2등, 3등이 되겠다. 자, 10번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랑 이제 두 개를 비교하자. 자, 얘랑 얘 모양이 사실 좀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수능 문제에서 y는 로그 a의 x-m 더하기 n이랑 y는 로그 a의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주어진 걸 보고 아, 두 개가 역함수 형태구나 라고 추정을 하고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으니까 이걸 좀 먼저 봐주시면 좋지 않겠나 그런 거거든. 그리고 딴 것보다는 여기에서 이제 치역을 먼저 구했으면 치역이 나중에 이제 역함수에 뭐가 되냐면 정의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치역이 y 값이 m보다 크다라고 구해놨으니까 이게 나중에 정의역으로 고쳐진다 라는 것만 좀 봐주시면 되고, 실제로는 그것보다는 쌤 생각이 중요한 거는 모양 보고 역함수인지 찾는 게 조금 더 중요해 보여. 그래서 이런 모양에 좀 익숙해지는 게 필요하지 않나 라고 봅니다. 자, 다음 <clears throat> 로그 함수에서 그래프 활용. 자, y는 ax랑 y는 로그 ax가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y equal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 자, p, q 뭐 주어져 있는데 이거는 전에도 한번 설명했는데 y는 x라는 게 주어져 있으면 옆에다가 그냥 칸만 같이 맞추는 거거든. 그럼 여기가 d니까 d, 여기가 c면 c, 여기가 b면 b 이렇게 맞춰질 거야. 그러고 나서 이 점을 찍습니다. 지나가는 거를. 그러면 a를 넣은 게 3의 a승이 b, 3의 b승이 c, 3의 c승이 d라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걸로 이제 로그도 똑같이 만들 수 있겠지. 그럼 로그로 만들면 로그 b의 3의 b가 a, 로그 3의 c가 b, 로그 3의 d가 c가 될 거야. 그래서 요거 세 개를 더하면 곱하기 될 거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정답이다라고 알 수 있겠다. 자, 다시 푸는 요령 한 번만 더 설명하면 y equal x를 가지고 양쪽에 표시를 먼저 하시고, 일단 표시하는 게 먼저 첫 번째. 그 다음에 3x 지나가니까 여기 위에 지나가는 점 찍고 a, b, b, c, c, d를 가지고 식을 만들어준다. 그걸 최대한 변형해서 답을 풀어냅시다. 자, 다음 12번 로그 함수의 최대치수. 자, 밑이 1보다 클 때는 클수록 크다, 뭐 이런 거 설명이지. 자, 밑이 1보다 큰 상태니까 나머지는 별 바뀔 게 없어 보여. 그래서 0 넣었을 때가 최소고 6 넣었을 때가 최대가 될 거다. 물론 로그 함수는 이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하지만 어차피 증가니까 0 넣었을 때가 최소, 6 넣었을 때가 최대라고 알 수 있겠다. 자, 이번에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문제가 나왔는데 이 문제는 일단 보자마자 진수 조건부터 먼저 잡는 게 제일 중요해. x-1 0보다 크고 3-x 0보다 크고, 그럼 x는 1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범위가 나올 거고, 그 범위 내에서 얘를 두 개를 합치면 로그 2에 x-1, 3-x가 될 텐데 이거의 최대값을 찾아주는 거야. 이 범위 내에서. 이게 이제 2차 함수 형태가 그려질 거니까 그거의 최대값을 찾아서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로그 2에 뭐가 최대값이 된다는 얘기야.
자, 넘어가서 두 개인가만 더 하면 될 거거든. 자, 로그 함수 최대 최소를 찾자. 반복되는 형태가 나오면 치환하자. X로 치환해서 x제곱 앞으로 2 나오니까 마이너스 2x 빼기 3 해서 문제를 구하자. 자, 얘도 마찬가지. 로그 3의 x 빼기 로그 3의 9 하고 로그 3의 3 빼기 로그 3의 x. 요거를 large x로 바꾸자. X 빼기 3의 제곱이니까 2. 요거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 그렇게 해서 풀자 그 말이야. 일단 로그 3의 x를 치환을 했으니까 이걸로 범위를 먼저 만들어 놓으시면 로그 3의 x는 로그 3의 1, 로그 3의 27이 될 거고, 요게 large x라면 0에서 3까지가 범위가 되겠다. 그 범위 내에서 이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시면 된다. 자, 다음 마지막 산술기하인데 이게 조금 주의 깊게 볼 게, 산술기하는 a 더하기 b가 2루트 ab 이걸 쓰시면 되는데 이게 언제 쓰냐가 중요한 거잖아. 산술기하를 언제 쓰냐. 산술기하를 쓰는 거는 첫 번째가 일단 양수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최대 최소를 찾는다라고 문제가 나오면 산술기하를 쓰시는 거고, 여기서 조금 더 추가시키면 a 더하기 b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합 형태는 최소를 가질 거고 곱 형태는 최대를 가질 거야. 그러면 합은 최소, 합은 소, 곱대가 되겠지. 자, 요거 좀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등호 들어갈 때는 A랑 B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까지 정도 알아주시면 좀 좋겠다. 자, 그 다음에 한 개 더 추가할 거, 산술기하랑 지수로그가 섞였을 때는 지수가 들어갔을 때는 항상 0보다 크니까 산술기하를 쓸 수 있다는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 로그가 들어갔을 때는 보통 이제 x가 1보다 커야지 양수가 될 거거든. 그지? 로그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밑이 1보다 클 때 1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들어가야 위에 떨어질 거라고. 그럼 요 조건이랑 로그 함수에서 지수가 1보다 크다 또는 지수다. 그러면 양수 조건을 만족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문제에서 더한 형태의 최소를 구한다. 이러면 산술기하를 또 올려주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푸시면 될 것 같거든. 자, 요거 뒤에 문제 푸는 거는 그대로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까지만 정리할게.